나는 미래를 보는 능력이 있다. 처음엔 나도 그냥 우연의 일치인 줄 알았다. 하지만
아무 이유 없이 머리가 아프다는데.
스트레스가 심한 것 같으니 당분간 푹 쉬고 계세요.
매일매일 푹 쉬고 있는데.
야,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아니야.
소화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다들 알고 있죠? 적절한 시기에 사용하는 소화기는 소방차 한 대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소화기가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선생님, 소화기는 복도 쪽 신발장 위에 있습니다. 소화기의 위치를 확인하세요. 보기 싫다고 해서 눈에 띄지 않은 곳에 숨겨놓으면 안 됩니다.
야야야, 그거 누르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디가? 어디가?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불씨를 이렇게 버리면 어떡해?
다 꺼졌잖아. 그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데?
물에 담가서 끄면 안전하지. 아주 작은 불씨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정도는 문제없겠지? 하는 마음은 화재를 일으키는 또 다른 불씨입니다. 엄마, 지금 뭐해요?
보면 몰라? 다림질하려고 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많은 전열기구를 한 곳에 꽂으면 어떡해요?
전열기구?
전열기구는 전기를 열로 바꾸는 기구를 말해요. 전열기구는 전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화재 발생이 높다고요. 다 사용한 전열기구의 플러그는 꼭 뽑아주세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불이야! 라고 크게 외칩니다.
불이야! 불이야!
손수건을 물에 적셔 코와 입을 가리고 몸을 낮춰서 이동합니다.
그럼 손수건이 없으면 어떡하죠?
손수건이 없다면 의류나 마스크를 이용해도 되고 휴지나 물티슈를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넌 어떻게 그렇게 바로바로 대답을 잘해?
이럴 땐 어떻게 하지? 하고는 생각해보는 거야.
그렇구나.
다양한 예방수칙을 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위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방심하지 말고
관심을 가져봐요!